네.
죄송한데 마스크 좀 벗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얼굴을 봐야 말을 하든 뭘 하든 할지. 근데 밥은 안 먹고 다녀요?
아니요, 먹고 다녀요. 먹는데 체질이 잘 안 쪄요.
복 받은 체질이네. 부러워.
네?
완전 부러워.
아, 진짜요?
응. 그건 복 받은 체질이잖아.
감사합니다. 부모님 닮아가지고.
오, 진짜?
네, 아빠가 살이 안 찌셔가지고 잘. 떨려. <laughs>
처음은 아니잖아요.
어떤가요?
이런 이제 보시는 거.
네. 신점이요? 오늘이 두 번째예요. 네. 옛날에 봐가지고 한 7, 8년 전에? 네.
근데
네.
얼굴은 손 대신 데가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칼 댄 적은 없어요. 시술은 한 적은 있는데, 보톡스나 뭐 이런 건 맞아본 적 있는데, 네.
그건 상관없어.
칼 댄 건 없어요. 교정은 했어요. 치아 교정?
치아 교정은 잘했어요. 안 그랬으면 본인이 말하는 게 이쁜 말이 아니에요.
네. 네.
뭔 말인지 알죠? 말을 이쁘게 해야 되는데 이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맨날 바른 말만 하고 지적만 해.
네. 네.
본인 스타일이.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앞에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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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는 욕을 얻어먹거든.
아, 네.
사주가. 그래서 치아 교정은 되게 잘하셨어요.
아, 네.
근데 누가 뭐래도 지금은 음력 7월이에요.
네.
7월인데 이제 내일 모레 되면 이제 8월이에요.
네.
명절. 명절 지나면서 본인 스스로한테 움직일 일이 있다 그랬어요.
네.
이게 뭐냐면 직장 가지고 내가 이동을 할 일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직장 가지고. 그러다 보니 내가 뭘 한다 그래도 그동안은 사실은 답답했거든. 하기는 하는데 일로 가냐 일로 가냐 혼자서 갈팡질팡했던 그 움직임이 있었어요.
네.
여지. 근데 이제는 정확하게 내가 뭔가를 손에 딱 쥐고 움직인다 그래. 그래서 직장으로 인해서 이동을 하다 보니 그 큰 눈이 더 커진대.
음, 네. 아,
왜? 어? 진짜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런 데가 있었네?
음,
왜? 원래 성격이
네.
활발하면서 또 남의 참견을 의외로 또 잘해요. 근데 그 참견을 잘하면 내가 좋은 소리를 들어야 되잖아? 못 들어.
음, 네.
항상 뒷소리가 나와. 그러다 보니까 에이씨 해주지 말아야지. 근데 또 사람들은 어떤데?
음,
꼭 물어봐.
이 직업관으로 인해서 아마 그런 쪽으로, 원래는 심리학 쪽으로 해서 이런 쪽이나 상담 쪽으로 해가지고 움직이셨으면 본인은 참 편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네. 네. 음,
남 얘기를 들어주고 내가 그 사람한테 조언을 해주는 그런 역할자를 해야 되거든. 사주팔자가. 근데 그러지 못하고 살다 보니 항상 답답하게 살았다 그래요.
음,
뭔가를 손에 쥘 듯 쥘 듯 했는데 손에 진 것 같은데도 못 쥐었단 얘기야. 왜? 남들 눈에는 확실하게 보인 것 같은데 그게 안 보이니까.
네. 음,
내 자신한테는. 그런데 하지만 이제부터 두고 봐라.
네.
3년에서 5년 동안 운이 들어오면서 이 운으로 가지고 내가 직장으로 인해서 크게 움직일 일이 있겠다.
네.
하지만 명심할 것은 인간관계, 사람하고 관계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 올해는 9월, 10월, 11월, 12월 4개월이에요.
네. 네. 네.
9월부터 12월까지는 말조심 좀 해야 되겠다.
네. 말 조심이요?
예.
어,
왜? 올해 구설이 들어요.
네.
요때 아주 친한 사람한테 그게 조언을 해주는 거야.
양력 9월, 음력 9월이요?
음력이에요.
그러면,
추석 세고부터니까 10월부터예요.
아, 10월부터. 네.
되게 친한 사람인데 아니 너 그렇게 하지 마. 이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왜? 그 사람이 분명히 조언을 해달라서 해줬거든. 근데 그게 역행으로 와 나한테.
음,
그래서 내가 말조심을 하고 입조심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뭔 말씀인지 알아? 그래야 이 구설이 없어지지 아니면 시끌시끌해요. 근데 또 의외로 되게 강한 것 같으면서도 상처를 잘 입어요. 본인이. 여려. 대나무 같은데 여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년부터는 정신없이 바빠요.
아,
지금은 바쁜 게 아니에요. 말은 바쁘긴 바빠. 실속이 없어.
네.
걸어다니는 것도 뭘 하든 움직이는 거는 많은데 내 손에 쥐는 실속이 없어요. 사람의 손에 쥐는 것이 있어야 되죠.
네.
그 실속이 없습니다.
음,
하지만 내년 2월 넘어서부터는 내 주머니가 차면서 실속이 있어요.
음,
내 주머니가 차면서. 그렇기 때문에 누가 뭐라 그래도 인간관계를 조심해야 되겠다 항상. 왜? 내 본인 사주팔자에 이 구설이 따라요 항상. 응?
음,
말투살이 있다 보니 이게 항상 쫓아다녀.
네.
그래서 이게 항상 구설에 시끄러워. 그러니까 좋은 곳에 가서도 내가 옳은 말을 하는데도 그게 옳게 들리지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것만 명심하면 괜찮고요.
네.
또 하나는 지금 제가 볼 때는 나이가 있단 말이에요.
네.
결혼을 늦게 하셔야 사주예요.
늦게요?
완전 늦게.
완전 늦게요? 완전 늦게 언제요? <laughs>
완전 늦게.
완전 늦게 언제요?
40살은 돼야 돼요.
아, 진짜요?
그래야 진짜 가서 편하게 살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야 이 손에 손끝에 물 안, 세수를 하니까 물은 묻히겠다.
네. 음. 그 전에 하면 어떻게 돼요?
하지만 내가 사람들한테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할 수 있는 사주가 되니까.
네. 음,
그 전에 하면은 갔다가 빠이빠이 하고 와야지.
진짜요? 아, 전에 봤을 때는 40 넘으면 결혼하기 힘들다 그러던데. 아니에요?
본인 얼굴을 보나 관상을 보잖아요.
네. 네.
노년은 되게 좋은데요. 40살 이전은 결혼을 하면은 쪽박을 차야 돼요.
음,
심심풀이로 가봐요. 만나면.
음,
근데 상처가 너무 커요.
아, 그래요? 아, 무서워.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결혼을 한다 그러면 한 38살 이후,
네. 아, 제가 그거 뭐지? 만으로예요? 아니면
만으로 치면 그렇게 되고, 근데 보통 우리나라는 만으로 안 치잖아요. 그죠?
38 이후면 내년이 38이거든요. 상관없을까요? <laughs> 괜찮을까요?
그것도 가을 넘어서.
가을 넘어서? 아, 좀 많이 뒤로네요.
그래야 40살이 가까워지잖아.
네, 네, 네.
그죠? 그래야 누가 뭐라 그래도 기가 막히게 잘 살아.
어,
그리고 신랑이 아유 내가 너 왜 이제 만났니?
음, 음,
일로 와봐. 사랑을 해주고 나를 업고 다녀.
음.
뭔 소리인지 알죠? 그렇다고 자손이 없는 게 아니라 자손은 다 있어.
아,
자식도 있으면서 내 결혼 운이 워낙 늦어요.
네,
왜? 빨리 해버리면 왔다 갔다 세 번을 해야 된다 그랬어.
네. 음,
왔다 갔다. 근데 늦게 하면은 그 한 번으로 인해서 누구 말 잡고 내가 호령할 일이 있다 그래. 그렇다고 신랑을 못 만나는 게 아니냐? 아니, 잘 만나.
음,
생각보다 사람은 잘 맞고 순수하고, 그리고 첫째 인성이 참 잘 돼 있어요.
네, 음,
자기 자신만 아는 사람이죠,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네.
근데 그게 아니고요. 남을 위할 줄 알고 특히 상대 부모를 내 부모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 사람인데 자격 조건이 하나 빠지는데.
어떤가요?
나이가 밑으로 내려가네요.
연하예요?
네.
아, 진짜요?
나이 많은 연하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그게 한 살 같은 두 살 그런 연하예요.
음. 음,
그래서 본인이 신났어 신났어 그 소리가
제 마음에도 드는 사람이겠죠.
짱이죠. 마스크 잘생겼거든요.
이미 만났을 리는 없겠죠?
아직은 안 만났는데.
아, 그래요? 아,
내년 한 4월?
내년 초년이에요.
소개팅 아닌 소개팅이라 하는데.
그래요? 지금 만나는 사람이랑 결혼 얘기까지 나오고 있긴 한데.
별 볼 일 없다는데요. 별 볼 일 없다는데.
아, 그래요?
결혼하고 나면 둘 다 왜 했을까 그 소리가 나온다.
네. 어, 아,
사람 마음만 착한데 그 시가 쪽에서 그렇게 탐탁하게는 생각을 안 해요.
네, 네. 어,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사주를 놓고 보면 얘 세.
음,
왜? 사주 자체가 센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늦게 시집을 가는 거거든요. 그게.
음,
근데 어르신들 생각을 할 때는 얘 너무 세. 이 소리가 나온다는 얘기야.
음, 음,
근데 오히려 복덩인 걸 몰라요.
음,
복덩이거든요. 어디에 복이 있냐?
네.
자궁에 복이 많아요.
아,
그래서 남자를 출세지향해서 남자를 출세를 시킨다 그랬어.
음,
그래서 본인하고 결혼하시는 남자분은 누구 말자고 출세를 잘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여자는 아무리 못생겨도 여기 자궁에 복이 있으면 다거든요.
네,
본인이 그래요.
어,
얼굴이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얼굴도 이쁘지만 이 자궁에 복이 있어서 남자가
음,
기가 막히게 잘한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있는 분은 본인이 알아서 하실 일이지만 크게 본인하고 이렇게 결혼을 해서 이어진다 그래도 얼마 안 가면 왜 결혼했지?
네, 네,
이렇게 된대.
음,
왜? 성격이 맞는 듯 하면서 안 맞거든요. 지금도 그러고.
음,
지금도 본인이 그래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 저준식이지 끈끈 매듭이 본인은 정확한 걸 좋아하고 한쪽은 조금 느그직한 걸 좋아하고 그런다는 얘기예요.
네, 음, 아,
그러니까 그거를 조심스럽게 잘 이어야 되겠다 그래요.
어,
그러면 괜찮다네요. 근데 지금 있는 친구분은 그렇게 싹 구미가 땡기는 사람은 아니네요.
네, 아, 인성은 괜찮은데, 제가 그냥 결혼을 얼른 하고 싶어 해서, 그,
응. 근데 안 되겠는데요. 엄마 아빠 실망하겠는데.
저희 엄마 아빠가?
응.
아,
근데 어차피 뭐 1년 늦나 1년 빨리 가나 나는 1년 늦게 가서 좋은 게가 낫지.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을 계속 만나더라도 결국 운을 타고 가면은 그 이 말씀하신 남자를 만날 수 있다.
그렇죠.
어, 음,
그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사람 사주팔자가 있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면 내 운도 있어요.
네,
그리고 올해는 결혼 운이 없지만 내년에는 내년 6월부터는 이 결혼 운이 열려요.
네, 네, 네,
이 결혼 운이 있어야 사람은 결혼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 운이 안 열리면 50살 가도 결혼을 못 해요. 근데 내년에는 결혼 운이 열려서 누가 뭐래도 괜찮겠다.
음, 음,
그리고 상대편도 괜찮다 그래요.
어,
서로가 참 잘 어울리는 사람 같아요.
어,
괜찮아. 지금은 어울리는 듯한데 자꾸 틀어져.
음,
그게 이렇게 자꾸 등을 보여줘.
네.
그러면 안 맞는다는 얘기거든. 그게. 또 괜찮겠다 그러네요. 9월부터 12월까지 말조심만 하면 나머지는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직장에서도 이동수가 있어서 생각지도 않게 이동을 하면서 훨씬 더 좋아지기 때문에 훨씬 괜찮겠다 그러네.
음, 음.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도.
지금 이직 준비 중이긴 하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그때 이제 움직이면서 훨씬 좋대요. 근데 명절은 지나야 되겠어요.
먼저 지나야 돼요?
뭐 그래봤자 얼마 안 남았어요.
그쵸, 그쵸. 네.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명절 지나고 나서는 괜찮대요. 훨씬 좋고.
건강 쪽은 괜찮겠죠? 건강,
괜찮으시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이제 좋겠어요. 살이 안 찌는 체질이니 얼마나 좋겠어. 그죠? 근데 괜찮으세요. 직장도 생각지도 않은 곳에 들어가면서 훨씬 더 좋고 뭐든지 본인이 하는 일사에도 또 운이 튀니까 훨씬 낫고 괜찮아요.
네, 네. 아, 남자친구 때문에 갑자기 걱정되네. <laughs> 네, 네.
근데 그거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만나요.
아,
이러지 그러지 그렇게 하면 어떤 사람을 만날 수가 없는데 지금 현재 그 상태를 내가 그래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어.
네, 네, 음,
사람은 많이 만나볼수록 나한테 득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가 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그잖아요. 사람 성격 파악을 하는 것도 하나의 나한테 공부거든.
음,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래. 그래. 누군가가 온다고 그랬으니까 한번 기다려. 이 사람 만나면서 오면은 만나봐서 괜찮으면 사람이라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음,
딱 못을 봐서 나 이 사람하고 딱 보라색 너하고 나 결혼해야 돼.
네, 네,
그게 아니라 나하고 너하고 맞는지 만나보면서 이게 조율을 해가는 거지.
네,
결혼이라는 거는 무적되고 나 혼자서 좋아서가 아니라 서로가 공존을 해가야 되잖아.
음,
결혼을 하면.
네,
그죠? 그러면 이게 비슷하게 맞아야 돼.
어,
얘는 이만큼 올라가고 나는 이만큼 떨어져 있는데 그 결혼이 될 것 같아요?
네,
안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흘러가는 대로 가다 보면 쑥 올라가고 쑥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엇비슷하게 맞으면서 이게 서로가 서로를 더 위해주고 아껴주는 사이가 돼야 돼.
네,
내가 너 좋아해. 아니, 그러다 보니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서로가 공존을 해야 돼.
음,
비슷하게. 그러면 결혼 생활도 되게 길게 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된대.
네. 그러니까 그냥 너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강박관념 가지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냅둬라.
궁금하신 건요? 응. 그럼요.
알겠습니다. 근데 전 자식을 안 낳고 싶었는데 자식 운이 아 진짜요?
미안한데 있는데 하나 있어. 근데 나야 돼. 나야 본인이 좋아.
낳아야 돼요? 아 그래요?
응. 나야 본인이 참 노년이 편해요.
네. 음, 뭐 낳게 되면 되겠죠.
왜냐면
네.
왜 난 낳기 싫은데? 그게 아니에요.
네.
자식이 있음으로 해서 외롭지가 않고 더 단단해지고 또 그 자식이 커가는 걸 보는 것도 있겠지만 이 다음에 60이 되고 70이 됐을 때 본다 그러면 걔가 있음으로 해서 나 되게 괜찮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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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신랑만 쳐다보는 것도 있지만 자식을 쳐다보니까 이런 것도 있네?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자식 복이 그래도 있나 봐요.
많아요.
어, 네.
그러니까 자식이 있는 게 훨씬 낫다는 얘기예요.
네.
아셨죠?